아, 너무 일찍 일어났나? 씨. 졸린데? 벌써 이러면 안 되는데? 오늘 조금 늦게 자야 되는데. 그레이브즈 배제해? 싱크가 밀린다고요? 이 판만 그래요? 아니면은 전부터 그랬는데 이제 눈치챈 거야?
퍼스트 블러드.
어우, 진짜 세다 세. 어... 근데 갑옷 입을 때 속옷은 강철 아닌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바지로 막잖아 어차피. 그럼 아니지 않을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엥? 그럼? 근데 말 같은 거는 의외로 여자, 남자보다 여자가 더 막 체력 좋고 그런 경우가 많던데, 동물의 세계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레전드 다이브 치네 얘는.
적을 처
미친, 다 온다. 다 노공. 네, 끝까지 따라가서 돌아올걸요 그거? 그런 걸로 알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
나이스. 거기 있을 것 같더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동안 평타 못 치냐고요? 그럴걸요?
피했지롱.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 으악! 편집해주세요. 컷, 컷, 컷. 아, 앞에 다 잘했는데 배리어 때문에 다 망쳤네. 계열받네.
곧 소멸됩니다.
어떤 말을 해야 조금 간지가 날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펠을 하면 이긴다니까? 라인전도 이기고 한타도 이기고 아펠밖에 못하는 러지가 돼버린 건가? 딴 거 하면 진짜 라인전도 지고 막 지는 것 같은데 왜 하면 이긴단 말이지? 어? 잘못 타버렸다. 가도 되나요? 입국 허가 해주나요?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laughs>
더블 킬.
아니 자꾸 납치돼 나 맨날 전령한테. What?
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빗나갔다. 누군가가 당기는 스킬을 썼어.
적을
야, 씨, 궁 쓰면 죽을 줄 알았는데 한편 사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불지 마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우리야 궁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씨, 좀만 늦게 탔어야 됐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자식이 킬 좀 먹었다고 넘네 선을. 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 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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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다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펠 아니면 캐리가 안 되는데 나 이제는? 아펠 승률도 제가 기가 막히죠. 육십일 퍼센트네.
아이고. 와, 진짜 세다. 어, 이걸 피해?
퍼스트 블러드.
그러게, 자주 보이네. 스엔 강하긴 하다더라고요. 엔, 슈엔, 메롱, 붙였지롱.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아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카이사도 오긴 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그걸 죽었단 말이야. 정화가 아직 그게 안 끝났는데 박아버렸나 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
이 빌드가 진짜 제일 좋다니까 지금? 진짜임. 우리 같은 초보 원딜러들은 이동속도 챙겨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너무 맛있어. 미친 거 아닌겨? 닦아라. <laughs> 더러우니까. 택배를 보내버리면 고소할 거임. 진짜 고소감 아닙니까 그거? 아, 감탄사가 아니죠.
자, 이제 넌 어떡할 거지? 선택해라. 피 다 갈아놨기 때문에 <clears throat> 합류도 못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서 한 턴 더 한다? 좋은데? 한 턴 더 해야겠는데? <laughs> 카서스 위에네. 저런 거 따라고 너무 무리 안 해도 되는 거 알죠?
학생 중입니다.
그냥 천천히 포탄만 치면서. 카이사가 집을 갔죠. 이러면은 저도 빨리 갔다 와야 돼요. 이런 이 만월총 궁 딜교환이 진짜 좋은데 이런 걸 배워가셔야 돼요, 님들. 네, 내가 알려줄 수 있는 건 이런 것밖에 없다. 궁이, 궁이 짧다기보다는 그런 게 아니라 만월충 궁이 진짜 개세요. 그래서 맞출 수 있으면은 맞춰놓고 그 후 상황을 봐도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플래시는 살짝 무리였네. 만월총의 내 초록색 무기 제일 긴 사거리. 그리고 추가타가 때려줘서 진짜 세요. 육 레벨 궁 value가 좋은 편이에요. 천 원밖에 없으면 톱날. 근데 곡괭이 플러스 롱 소드 나오면은 저는 곡괭이 롱 소드 살 것 같긴 해요. 곡괭이를 살 수 있을 때 사두는 게 좋을 것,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딱 천백 원이다? 그러면은 톱날 살 듯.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라인 다 태우면 카이사는 뭐 먹어요? 알바노 알아 챙겨 먹어라. 요우무도 곡괭이 뽑기 어려운. 아, 요우무는 그렇게 해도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곡괭이 먼저 뽑아도 돼. 근데 전 이속 챙기고 싶어서 먼저 꽁지기 간 거예요. 이 타이밍에 꽁지기 하나 있는 게 좀 든든하거든. 그리고 이 코어부터는 돈 잘 모이지 않나? 그런 편이던데. 곡괭이 사도 돼요. 이건 선택인 듯. 곡괭이 사든지 그, 그 꽁지기 사든지. 아, 위험했다.
학살 중입니다.
삼 코어는 철각궁 아니면 인피 아니면 라위. 라위 갈 때가 제일 많은 듯? 탱커 많으면 가는 거긴 하지만 인피가 제일 적고 라위, 철각궁, 인피 순으로 확률적으로 많이 가는 것 같아. 인피는 진짜 잘 풀리면 삼 코어고 아니면은 삼 코어로 가기도 비싸. 사 코어 정도면 무난히 갈만한 것 같고 삼 코어로도 비싸 요즘에. 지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
비스킷 굳이 들어야 하나요? 우통 들고 싶으면 우통 들어도 돼요.